마음 공부가 무엇일까? 여기서도 마음 공부, 저기서도 마음 공부 너무 쉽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울산 열린선원에서도 마음 공부 이런 표현을 씁니다. 저에게 질문들을 하셔야죠. 스님, 스님 절에서 하는 마음 공부는 뭐 다른 게 있습니까? 저도 참 많이 헷갈립니다. 다른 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면 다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왠지 찜찜한 이런 것이 있기에 저는 그분들과 조금 거리를 두고 사나 봅니다. 모르겠더라고요. 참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냥 무턱대고 앉아서 어째서 뭐라고 했을까? 어째서 뭐라고 했을까? 저는 좀 무식해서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편인데 뭔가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경험해 본들 그걸 누구와 공유하기도 힘들더라고요. 개인적 경험은 그것이 옳은 것이든 삿된 것이든 다들 천차만별이기에 제대로 검증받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면 스스로 착각에 빠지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깨달았다는 생각들이 그렇게 생기는 것이죠. 저도 그런 속에서 뭔가 모를 미진함, 완벽하지 않은 갑갑함 이런 것을 항상 가지고 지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 공부, 마음 수련하신 분, 심지어는 저희 종단의 스님들과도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냥 벽을 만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다 작년 6월부터 시작한 금강경 오가해 강의 독송을 하다 부처님과 예수님들 말씀에서 문득 그동안의 의문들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제대로 알아야 한다는 것, 문자를 부처님의 경전과 선지식들의 언어 문자를 우리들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하고 이해한다는 것, 또 그런 식으로 해석하고 설명하는 사람들의 우리는 알게 모르게 물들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과 참 선지식들의 가르침과 다른 방식으로 불교를 배우고 익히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 방식이 내가 경전을 공부하고 수행을 하고 있었지만 그것이 나의 실생활에 과연 좋은 영향을 만들어내었을까? 억지로 조작한다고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대로 무엇을 하는지를 알고 해야 됩니다. 그 제대로 아는 것이 반야지혜의 정덕입니다. 그건 금강경 오가해를 통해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래야 그때부터 참다운 마음 수행이 됩니다. 길을 가려면 안내서를 가지고 출발하세요. 성불하십시오.